이천이십이 년 일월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정권 교체를 위한 간절한 마음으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선거운동에 임했다.
가자! 이번에는 이 번 일세, 이 번 찍어 이겨내세, 이 번만이 이기는 길, 이번에는 이 번 일세, 이 번 찍어 이 나라를 대를 이어 이어가세. 이 번 재영, 이 번 재영, 이 번 재영. 바꾸자 종로.
자정을 넘어선 숨막히는 순간, 마침내 골든크로스의 주인공이 된 윤석열 당선인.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순간이었다. 선거 이후에도 태영호 의원은 성공적인 윤석열 정부 출범을 위해 아낌없는 조언을 했다.
뭐 그게 목적은 아니지만 네. 가능성만 보인다면 정상회담을 이제 실현시켜서.
마침내 오월 십일 윤석열 정부 시대가 시작되었다.
정상회담은 용산으로 집무실 이전, 용산시대라는 새로운 배경하에서 열리게 됩니다.
고위공직자 인사청문회에서 국회의원의 역할을 다한 태영호 의원.
그런데 지금 현재 대북 특사 역할 같은 거.
제가 그 드릴 수 있는 한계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충분히 검토할 만하다.
I used to be a North Korean deputy ambassador to London. I defected to South Korea in two thousand sixteen, and now I am the assemblyman. And, <laughs> and Mister President, I read your book, and I took it
한미 정상회담 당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만난 태영호 의원.
you faced your E C House, all those problems. But I really admired, and your book gave me new the opportunity. And yeah, thank you.
대선 승리의 기쁨도 잠시, 태영호 의원은 제팔 회 전국동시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다시 뛰기 시작했다.
강남갑! 강남갑! 화이팅!
여러분과 함께하는 든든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기호 이 번 오세훈입니다. 깨끗하고 든든한 시장 든든.
열정적인 선거운동 중 누군가가 손민기 강남구 의원 후보의 현수막을 강제로 철거했었던 해프닝도 있었다.
Thank you for President for meeting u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for coming.
선거가 끝난 후 당의 외교 전문가로서 러시아와의 전쟁이 한창인 우크라이나를 방문하여 전쟁의 참혹한 실체를 파악하기도 하였다.
Uh, that is your house. That is your house.
이러한 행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태영호 의원은 국민의힘 국제위원장으로 임명되었다. 이후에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여당 위원으로서 영국,
제가 이십이 년 동안 이 건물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 했는데 오늘 드디어 제가 그 소원을 이루게 됐습니다. 한번 대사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본, 미국,
과연 이스라엘이 그렇게 행동으로 나올까?
이스라엘 등 다양한 나라들을 방문하여 광범위한 외교적 행보를 이어나갔다. 태영호 의원은 외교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부터 여당 간사로서 외통위를 이끌게 되었다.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 역시 충격적입니다. 탈북어민이 살인자라는 북한의 일방적 주장을 제대로 된 검증 한 번 없이 사실로 공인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태영호 주 영국 북한 공사가 탈북했을 때에도 북한은 범죄자로 낙인찍이며 탈북의 의미를 축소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정부는 북한의 주장을 믿지 않았습니다. 강제 북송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 국회에 태영호 의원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북한 고위 외교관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태영호 의원은 대북, 통일에 관련된 의정활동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장관들 자체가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자체가 이 의심돼서 보냈다. 또 통일부 장관 자체도
그 중심에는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이 있다. 통일부와의 긴밀한 협의 끝에 강제 북송 현장 영상 공개에 큰 보탬을 한 태영호 의원.
북한에서는 이제 억류됐다는 그런 이제 단계였죠. 바로 아버님 뵙고 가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통일부 현 장관으로서 다시 유가족을 만나서 정말 우리가 적절하게 그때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은 데 대해서.
국정감사에서도 대북 외교 정책에 대한 그의 열정은 식지 않았다.
예, 잘 검토하겠습니다. 예.
때문에 우리가 만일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해서 판문점 선언과 평양 선언의 기초를 허문다면 우리도 판문점 선언이나 평양 선언에서 합의한 일부 확성기 방송 재개와 같은 영국과 우리는 전혀 다른 이런 조문 문화가 가지고 있다. 그래서 조문 장소와 대통령이 정상, 그 조문원 정상들을 감사하다고 인사 표시하는 장소는 전혀 별개의 장소라는 거. 다음 주 구월 오일 월요일 오후 두 시에 제가 이 국회의원 회관에서 북한 방송 선제적 개방 그리고 민간 차원 대북 방송 주파수 지원 입법적 고찰이라는 토론회를 하는데 바로 이 토론회 때문입니다.
의정활동 도중 북한 방송통신 선제적 개방에 대한 토론회를 개최했던 태영호 의원.
토론회 개최 소식이 나가자 많은 분들이 야, 이거 북한 통신 방송을 국내에 개방한다면 우리 국민들이 북한 김정은 당국의 선전 선동에 넘어가서.
윤석열 정부의 백이십 대 국정과제 중 구십사 번인 남북 간 상호 개방과 소통교류 추진과 관련된 토론회가 진행되었다. 한편 청년과의 소통도 중요시했던 태영호 의원. 지난 여름부터 의원실의 비밀병기인 청년보좌단을 꾸려 그들과 호국보훈의 달 태미넴 랩 영상, 국제우정의 날 캠페인 제작 등 다양한 의정활동을 함께했다. 그리고 한 해를 마무리하려던 성탄절, 태영호 의원이 주최한 윤석열 시대의 통일정책 제언을 주제로 한 토론회 이후 사건이 발생했다. 토론회 참석자들에게 북한 주정 해커 조직이 토론회 참석에 대한 사례비를 드릴 테니 악성 코드가 담긴 위조 파일을 열어서 확인해달라는 요청 이메일을 보낸 것이다.
이번 사건을 통해 김정은 정권이 저의 일거수일투족을 스물네 시간 스토킹하고 있다는 사실이 또다시 입증되었습니다. 김정은 정권에게 경고합니다. 이런 식의 협잡은 더 이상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태영호 의원은 기자회견을 열고 이러한 협잡은 더 이상 통하지 않을 것이라며 초심 그대로 목숨을 걸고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겠다고 말했다.
저는 김정은 정권의 이런 협잡과 스토킹에 굴하지 않고 초심 그대로 목숨을 걸고 통일되는 그날까지 더욱 적극적으로 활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영호입니다. 열심히 달려왔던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도 이제 종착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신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는 올해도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한 해가 다 저물어가는 이 순간 여러분들에게 힘든 부탁 한 가지만 좀 하려고 합니다. 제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입니다. 결국 저의 의정활동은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다수의 애국자 여러분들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한 해가 다 저물어가는 이 순간까지도 후원금이 매우 모자랍니다. 제게 후원을 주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성함과 주소를 꼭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꼭 보내주세요. 왜냐면요, 십만 원까지는 연말 정산 시 세액 공제를 받아서 그대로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십만 원 초과분도 소득공제 제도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대한민국이 튼튼한 안보를 바탕으로 세계 속에 우뚝 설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올해보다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저 태영호는 내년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